이거는 오뎅인데요. 오뎅을 육포로 만드는 그 사업 아이디어입니다. 유자청, 레몬청, 딸기, 바나나, 망고, 사과, 백귤, 오레, 파인애플, 수정과, 홍청, 체다치, 우유청, 파마산 치즈청, 천혜향, 한라봉청, 귤청, 자몽청 또는 치즈나 초콜릿, 그다음에 코코넛 파우더, 기타 이런 것들을 섞어 각종 뭐 생크림과 우유 이런 것들을 섞어 가지고 술안주로도 되고요. 육포로 만드는 아닌데 먹어본 결과 이게 육포로 만드는 되게 맛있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. 또는 돼지고기, 소고기, 닭고기로 프로테인을 높여가지고 섞어주는 이런 오뎅인데요. 이렇게 또 뭐 이렇게 낙지 오징어 쭈꾸미 이래가지고 낙지 오뎅, 쭈꾸미 오뎅 뭐 이런 식으로 문어 오뎅 이런 식으로 판매를 했으면 대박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다음 고등어, 연어, 참치 이것을 그 구체적으로 명명을 해가지고 하면 대박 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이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먹어본 결과 되게 맛있어요. 여기다 소금, 설탕을 좀 많이 넣거나 또는 계피를 넣거나 해서 생크림, 우유, 치즈를 가미하거나 이렇게 해서 하거나 이거를 과자로 튀겨가지고 얘기해서 좀 튀김 버전이 있을 수 있어요. 부풀게 해가지고 바삭바삭 과자처럼 만들 수도 있다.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파마산 치즈가루를 첨가시켜준지 다양한 방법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거 말고 제가 우유 또 연유 이런 것을 과일청과 과일잼들과 결합해 갖고 또는 과일술과 결합해서 치즈, 카이막 이런 또 요플레 같은 요거트 같은 어떤 이런 것들도 다양한 맛을 첨가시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유자청, 레몬청, 딸기, 바나나, 망고, 사과, 배, 귤, 오렌지, 파인애플, 수정과, 홍청, 체다, 우유청, 파마산, 치즈청, 천리향청, 한라봉청, 귤청, 자몽청, 과일청과 과일잼들과 섞어서 만든다. 연유를 그렇게 만들 수 있어요. 연유나 생크림, 마요네즈를 이렇게 과일청과 과일잼, 맥주나 과일주를 섞어서 맛을 만들거나 땅콩버터를 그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두부도 그렇게 만들 수 있는데요. 두부에다 치즈를 많이 넣는다든지 땅콩버터를 넣는다든지 <coughs> 생크림 넣은 또는 우유를 넣은 이런 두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유 같은 거 여기다가 과일 초콜릿을 넣거나 치즈를 넣은 이런 다양한 형태의 생크림을 넣거나 이런 우유 두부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또는 여러가지 과일청과 과일잼들과 결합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두부가 나올 수 있다. 그런 연유도 나올 수 있다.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.